백악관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흑해 지역에서 휴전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이 중대한 결정은 두 국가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. 이번 휴전은 군사 작전을 중단하고 대화 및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양국의 관계자들은 향후 며칠 내에 휴전의 구체적인 사항을 논의할 예정이며 안정성을 유지하고 추가적 적대 행위를 예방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. 국제사회는 이번 결정을 환영하며 이는 지역에서 평화와 화해를 위한 중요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이번 합의는 양측이 공동의 기반을 찾고자 하는 긴급함을 반영할 뿐 아니라 건설적인 외교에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. 흑해가 경제적으로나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인 만큼 이번 휴전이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과 외교 관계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전 세계가 주의 깊게 지켜보는 가운데 이해관계자들은 이번 휴전이 보다 포괄적인 평화 협정으로 나아가는 디딤돌 역할을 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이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적대 행위를 중단하려는 이 약속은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지역의 장기적인 안정성을 촉진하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.